안녕하세요. 힐러님들의 든든한 동반자 브레인힐에서 제공하는 노인요양기관 운영 및 정책과 관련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. 사월 첫째 주에 전해드릴 소식은요. 요양병원 시설 확진자 치료 및 인력관리 강화에 대한 소식입니다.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는 보건복지부로부터 요양병원 시설 코로나 사망자 현황 및 관리 강화 방안을 보고받고 이를 논의하였다고 합니다. 최근 정부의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의 관리 강화로 집단 발생은 삼월 첫 주 이후로 계속 감소하고 있으나 여전히 고령의 기저질환자가 밀접한 요양병원, 요양시설에서 코로나 확진자 및 사망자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중증 환자는 병상 배정 핫라인을 통해 중증 전담 병상으로 신속한 전원을 지원하고 요양시설 입소자는 경증이라도 기저질환이 있는 육십오 세 이상의 경우 적극 병상을 배정하여 이송하는 등 의료 지원을 강화한다고 합니다. 이를 통해 요양병원 및 시설과 감염병 전담 요양병원에서 증상 악화로 위중증으로 전환되지 않도록 신속하게 대응한다고 합니다. 또한 치료제인 팍스로비드를 최우선으로 처방하고 병용 금기 의약품 등으로 팍스로비드 처방이 어려운 경우 라게브리오를 보완적으로 활용하는 등 먹는 치료제 처방을 강화한다고 합니다. 요양병원의 경우 현장 의견을 수렴하여 팍스로비드 공급 체계를 점검하고 먹는 치료제 외에 주사 치료제, 렘데시비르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기로 하였으며 요양시설 또한 육십오 세 이상 확진자는 경증이라도 병원으로 이송하고 그 외 코호트 시설 확진자는 재택치료 관리 의료기관의 처방 확대 및 모니터링을 강화하여 중증화 예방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그리고 요양보호사, 간병인 및 간호사 등 종사자와 의료인력의 확진 증가로 인한 돌봄 공백에 대비하여 요양보호사 양성 과정에서의 현장 실습을 사월 일일부터 재개하여 돌봄 보조 인력으로 활용하는 등 중앙 차원에서도 인력 지원을 계속 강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아울러 요양시설 확진 직접 돌봄 종사자의 격리 기간을 삼월 삼십일부터 단축할 수 있도록 하여 확진자가 적절한 돌봄을 받을 수 있도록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아울러 감염 예방 및 중증화 방지를 위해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대상 백신 사 차 접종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브레인힐에서 알려드린 사월 첫째 주 복지 관련 소식이었습니다.